Nice, nice. Nice, nice. 아, 잘 만들었다. Nice. Nice. 아, 다리, nice. 좋다, 좋다. 자, 머리 더 압박, 머리 더 압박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죠. 머리 더 압박. 더 올라가도 될 것 같아요. Nice. 자, 다시. 안 될 것 같으면 다시 만들고, 다시 만들고. Nice. 자, 오 분, 오 분. 자, 일 분 지났어요. 상대 약간 기무라 노린 것 같아. 기무라 조심, 기무라 조심. 아, 좀 급하다. Nice, nice. 확실히 급하다. Nice. 좋다. 자, 점수 들어왔어요. 어, nice. 좋다. 자, 어든 mount 점수까지 들어왔어요. Nice. 자, 차분하게. 자, 급하게 말고 만들어가면서 만들어. Nice. 야금야금. Nice, nice. Nice. 좋다, 좋다. 자, 사 분 이십 초, 사 분 이십 초.
드림아트 코리아 이종민 선수, 이종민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드림아트 코리아 이종민 선수 시상대로 와주세요.
Nice. 아, 유지 좋다. 오, 지금. 자, 삼 분 삼십 초. 상어. Nice.